10장의 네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웹메일을 설치할 텐데요. 우리 앞에 시간까지 해서 여러분이 완전하게 메일 서버를 구축을 했어요. 얘네 서로 두 개 잘 주고받는 것까지 확인을 했죠. 그런데 클라이언트를 뭘 썼죠? 얘는 에볼루션을 썼고요. 얘는 썬더버드라는 이메일 클라이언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사실은 예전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뭐 부담 없이 썼는데 요즘에 이런 걸 쓰는 사람은 아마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메일 클라이언트를 안 쓰고 뭘 쓰죠? 네이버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은 당연히 네이버에 웹메일이라는 걸 쓰는 거니까 웹상에서 바로 이메일을 주고받는 걸 쓰고 있었죠. 당연히 이것까지 구축을 해줘야만 사용자들이 간편하게 쓰겠죠. 현실적으로 사용자들이 우리 아까 에볼루션이나 썬더버드처럼 설정하는 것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당연히 이것까지 구현을 해주는 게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에 완전히 구축이 끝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얘를 웹 기반으로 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추가로 설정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웹메일 중에서 라운드 큐브라는 게 있는데요. 얘가 아주 성능도 좋고 괜찮으니까 이걸 써볼게요. 라운드 큐브를 쓰면 일반적인 웹메일과 거의 동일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같이 진행할게요. 자, 얘를 우리 라운드 큐브 메일 서버까지 추가해 보는 걸로 할게요. 자, 서버 컴퓨터 가서 할까요? 자, 클리어하고 앞에서 이어서 해야겠죠. 앞에 거 세팅을 다 끝난 다음에 진행을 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라운드 큐브는 그 센토스 8에서 제공을 안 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라운드 큐브를 위해서는 얘가 뭐 해야 되죠? APM 웹서버가 되어야 합니다. 자, APM 자체가 우리가 지금 목적이 아니니까 우리가 교재 556페이지에 있는 패키지를 간단히 설치해서 APM으로 만들게요. 자, 요거는 그냥 붙여넣기 해서 요 패키지들을 설치할게요. 자, 그러면 얘가 간단히 APM 웹서버가 되는 겁니다. 자, 설치가 되면 또 이어서 할게요. 자, 설치가 완료됐네요. 자, 이제 서비스 시작할까요? systemctl로 restart로 httpd랑 MariaDB죠. MariaDB 얘네 두 개 시작하고, 자, enable로 상시 가동시키죠. 웹서버 enable 그리고 DB 서버도 Enable 됐죠? 이렇게 해서 지금 서비스가 이제 얘가 완전히 APM 서버가 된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얘가 쓰니까 우리 Roundcube 메일 서버를 다운받아야 되는데 CentOS도 제공 안 하니까 다운받은 주소를 제가 책에 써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저희 카페도 당연히 있으니까 카페나 또는 책의 주소에서 다운로드 받을게요. 좀 길어서요. 제가 직접 복사해서 쓸게요. Clear하고 뭐 책이 없으신 분은 지금 요거 보시고 멈춤했다가 요거 그대로 글자 안 틀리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버전은 1, 여기 잠깐 더 보여드릴게요. 1.3.10 버전 이거 쓰셔야 돼요. 다른 버전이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CentOS 8 저희가 쓰는 1905 버전에서는 얘가 잘 작동을 하니까 이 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시면 얘가 다운로드가 금방 되고요. 자, 얘 설정부터 같이 할게요. 자, 거의 다 다운로드가 됐으니까 자, clear하고 ls로 보시면 지금 이제 이 파일이 보이는 거죠. 이 파일을 지금 이제 압축을 풀어야겠죠. Tar로 xfz하고 라운드 뭐 탭키 치면 되죠. 얘가 압축이 풀릴 거예요. 그래서 ls로 보시면 이제 폴더가 roundcube 메일 요걸로 돼 있죠. 그런데 너무 기니까요. 우리가 얘를 일단 옮길게요. Roundcube라고 쓸게요. 자, mv 얘를 지금 라운드 이거를 round cube까지 쓰면 돼요. 큐브 이렇게 하고 이 폴더를 옮길게요. 웹서버 폴더로 옮겨야 되거든요. mv round cube를 바 밑에 따따따 밑에 html 밑에 일로 옮길게요. 자, 그러면은 요 폴더 요 밑에 요 폴더가 생겼겠죠? 자, 가보죠. Cd로 해서 빠따따따 슬래시 바에 www html ls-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roundcube라는 폴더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폴더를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게요. 근데 이 폴더는 외부에서 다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chmod 777로 바꿔줄게요. 777로 roundcube의 temp 폴더 얘를 바꿔주고요. 또 777로 roundcube 밑에 로그 폴더 얘는 둘을 일반 외부에서도 쓸 수 있도록 권한을 변경을 했어요. 자, 이제 Roundcube용 메일을 위한 DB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MariaDB를 만들었죠. 그래서 MariaDB MySQL로 들어가서요. create database로 이메일 DB라고 할게요. 이름을 이메일 DB를 만들고요.
글자 틀렸네요. create database email db라고 db를 만들고요. 사용자를 만들어줘야 돼요. email admin이라고 만들어줄게요. 그래서 사용자 만드는 거는 일단 우리가 아직 DB를 안 배웠는데 일단 이렇게 똑같이 써주시면 사용자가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grant all에서 이메일 DB를 쓸 사용자고 사용자 이름은 email admin이라고 보시면 되고 비밀번호는 1234. 그러니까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데이터베이스는 이메일 DB, 사용자는 email admin, 비밀번호는 1234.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한 거를 적용을 시킬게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요 내용이 적용이 됐고 exit 하면은 빠졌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다음 장에서 배우니까요. 지금은 그냥 제가 말씀드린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이 구문에 대해서는 나중에 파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가 이메일 서버를, 그러니까 웹메일을 위한 세팅이 됐고, 자, 그 설정을 좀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진행할게요. 자, 일단은 웹브라우저를 띄워서요. 방금 그 우리의 Roundcube로 접속을 해서 설정을 좀 할게요. 설정을 해줘야 실제 메일을 쓸 수가 있으니까요. 자, 얘는 필요 없고 주소 중에요. 자, 우리가 mail.naver.com 밑에 Roundcube를 했죠. 아까 Roundcube 밑에 installer가 있어요. Installer. 이 폴더까지 가시면은 Roundcube 처음에 설정할 수 있게 얘가 뜹니다. 중요한 거는 얘네들 있죠. 이 부분은 다 OK가 떠야 돼요. 저희는 지금 저랑 같이 해서 세팅이 돼서 다 OK가 됐는데 요 중에 만약에 빨간 게 나오거나 OK가 아니면은 진행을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 됐으니까 나머지는 사실 안 돼도 관계없어요. 쭉 내려서 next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설정을 좀 진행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product name은 여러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리눅스니까 뭐 this is Linux 이렇게 적당히 쓰시면 되고, 좀 내려서 중요한 건 이제 데이터베이스거든요. 좀 내려서 데이터베이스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설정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틀리면은 작동을 안 하거든요. 자, 우리 MySQL, MariaDB랑 같은 거예요. MySQL이고 localhost, 그리고 DB 이름이 아까 뭐였어요? 이메일 DB라고 우리 제가 기억하라 그랬죠? 그리고 사용자 누구였어요? 아까 email admin이었죠. Admin. Email DB, email admin, 비밀번호 1234로 아까 했어요. 요게 맞아야 돼요. 요게 잘 돼 있으면 내려서 맨 밑으로 내려서 나머지는 그냥 생략하셔도 되고 create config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운로드를 해 놓을게요. 다운로드해서 일단 save 시켜 놓을게요. Save해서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 설정한 파일을 save를 해 놓은 상태가 됐어요. 자, 웹브라우저를 그대로 두세요. 닫지 말고 여러분 터미널 하나 여세요. 터미널 열고 자, 열려있는 거 쓰셔도 되고, 자, 터미널에서요. 자, mv로요. 우리 아까 root에서 봤거든요. root 밑에 방금 다운로드 받은 거 있죠. 다운로드 밑에 config.inc.php 이 파일이거든요. 이 파일을 Roundcube의 config 폴더로 옮겨야 돼요. 그래서 파일 밑에 html에 Roundcube의 config 이 폴더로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폴더도 역시, 이 파일도 역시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게 chmod 707로 바꿀게요. var html roundcube config 방금 복사한 config.inc.php 이 파일의 속성을 살짝 바꿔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웹브라우저로 돌아오세요. 돌아와서 여기서 이제 continue 하시면 돼요. 쭉 내려서 여기 쭉 내려서 뭐 다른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맨 밑에 내려서 continue. 아, 아닙니다. 맨 끝에 내리지 말고요. 약간만 내려서요. 예, 죄송합니다. 약간만 내려서 여기 continue예요. 여기 continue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initialize database 얘를 클릭하시면 데이터베이스가 우리 설정한 대로 초기화가 되고 다 잘 되었습니다. 쭉 밑으로 스크롤해서 이제 보시면 우리가 요거 이제 계정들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자, sender는 이제 우리가 메일 보내는 게 우리 얘잖아요. 지금 얘 리@naver.com이죠. 리@naver.com이고 받는 사람도 누구예요? 리@naver.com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에 대한 거 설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테스트 누르면은 현재 여기 아무것도 안 돼 있죠? 누르시면 어때요? OK로 바뀌었죠? 그럼 이 사용자가 이제 주고받고가 된 거고요. 자, 그리고 이 계정도 localhost가 리예요. 그죠? 우리 아까 여기 있는 계정이 리였고 비밀번호도 LE였어요. 그리고 체크 로그인 하시면 뭐 저장해도 되고요. 어때요? 얘가 OK로 나왔죠? 이렇게 해서 사용자가 현재 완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Roundcube가 설정이 완료가 끝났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전에는 이 사람이 메일 클라이언트 우리가 Evolution을 썼죠. Evolution 써야만 되는데 이 사람이 집에서 그냥 웹브라우저 띄워가지고 작업하면 돼요. 웹브라우저니까 꼭 여기서 안 하고요. 여기서 해도 일로 로그인 되겠죠. 세계 어디 가서든 일로 로그인만 하면 되겠죠. 웹브라우저니까 훨씬 편리하게 됐습니다. 우리 다시 클라이언트 가서 한번 해보죠. 클라이언트 아까 아무데나 관계없긴 한데 클라이언트 쓰던 거니까 여기 닫고요. 이 사람 집에 있는 컴퓨터에서 이제 아까 Evolution 쓰는 게 아니라 웹브라우저 쓰는 거죠. 웹브라우저 띄워서 아까 그 주소에 접속해서 하면 되죠. 네이버 메일에 접속하듯이 여기서 직접 접속만 하면 됩니다. 잠깐 기다려 볼게요. 뜨면 자, 웹브라우저 뜨면요. 얘 닫고 여기서 이제 우리 메일 서버 주소로 갈까요? mail.naver.com 밑에 아까 roundcube였죠? 라운드 큐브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기 우리 네이버 이메일에 접속하듯이 제 계정이 뭐였죠? LE였죠? 비밀번호도 LEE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 하고 보시면 이제 어때요? 일단 메일 서버에 접속을 했고 어때요? 그 메일, 여러분들 일반 쓰던 웹 서버 그 웹메일이랑 동일한 개념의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한국어로 세팅도 돼요. 한국어로 바꿔볼까요? 자, 세팅 들어가 볼까요? 세팅에서 preference 보면 유저 인터페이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언어를 영어가 아니라 한국어가 있을 거예요. 쭉 내리시면 K 찾으시면 한국어 있죠? 그리고 세이브. 이제 화면이 한글로 다 바뀌었죠? 이제 여기 다 글자도 한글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초기화면 가셔서 이제 받은 편지 나오죠? 자, 메일을 보내볼게요. 이번엔 얘가 이제 여기서 웹서버에 접속한 거죠? 여기로 보내면 되겠죠? 똑같아요. 작성 눌러서 아까 보셨죠? kim@daum.net한테 보내죠. 뭐 아무거나 쓸게요. 웹메일로 보냅니다. 적당히 쓰고 뭐 테스트라고 쓸게요. 자, 이렇게 보내볼게요. 당연히 파일 첨부도 돼요. 그냥 보내기 누르시면 오류가 발생하면요. 다시 제가 작성을 다시 눌러볼게요. 취소 누르고 작성을 여기서요. 얘가 지금 보내는 사람이 ri@localhost로 돼서 그렇거든요. 그렇다면은 신원 편집 누르세요. 누르시고 얘 선택하고 현재 localhost라면 선택하고 이메일에 ri@localhost 되어 있는 거를 우리 정확한 naver.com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됐죠? 그리고 다시 초기화면 가서 다시 누르시면 돼요. 다시 보낼게요. 작성을 다시 할게요. 작성을 여기 정확히 ri@naver.com 되면 되고 kim@daum.net 정확히 쓸까요? 이제 웹메일로 보냄 하고 잘 갔는지 확인 바람 뭐 이렇게 적당히 쓰고요. 보내기 눌러볼게요. 보내기 하시면 이제 잘 갈 겁니다. 갔죠? 자, 여기서 받아볼까요? 얘 가가지고 WinClient죠? WinClient 가서 자, 여기서 WinClient 떠있네요. 그냥 받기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방금 얘가 보는 게 잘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클라이언트가 웹메일을 통해서 쭉 갔는데, 현실적으로 실무에서는 여러분이 실무에서 회사에 메일 서버를 구축한다면 이 정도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설정할 게 또 좀 더 있어요. 실제 사용하려면은 다시 제가 다시 한번 파일을 첨부할 텐데요. 파일 첨부를 당연히 많이 보내죠. 작은 파일은 잘 가는데 큰 파일은 기본적으로 2메가까지밖에 안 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클라이언트에서 다시 한번 보내볼게요. 자, 작성해서 메일을 kim@daum.net으로 보내는데 뭐 테스트를 할게요. 테스트 하는데 제가 파일 첨부를 보니 최대가 2메가로 써 있죠. 그럼 사실은 2메가가 굉장히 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작은 파일이기 때문에 훨씬 큰 파일을 보내고 싶을 때는 2메가가 안 되니까 얘는 웹서버의 설정으로 되어 있어요. 웹서버에. 그래서 지금 웹서버에 지금 우리가 쓰는 웹메일이 웹서버를 사용하는 거라서 웹서버의 설정을 2메가 이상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 작업을 해볼게요. 얘는 지금 서버에서 작업해야 돼요. 그래서 서버로 가서 작업할게요. 서버. 자, 서버에서 역시 VI로요. etc 밑에 php예요. php.ini 여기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가서요. set number를 보시고 자, 쭉 내려서 꽤 긴데 383행쯤 가볼게요. 쭉 내려서 383 보면은 max execution time이 30초죠. 이게 30초 동안 가야 되는데 혹시 늘릴 수 있으니까 얘도 300으로 바꿔주세요. 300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672행 갈게요. 672 672 가셔서 여기 보면 이게 8메가로 되어 있죠. 우리 훨씬 커야 되니까 500 정도 할까요? 500메가. 그리고 825행 갈게요. 이제 마지막 하나 더 825 하시면 upload max file size 얘가 진짜거든요. 얘가 이제 제가 원하는 500메가. 그럼 500메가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자, 저장하고 빠질까요? 자, 확실히 하기 위해서 제가 reboot 한번 시켜줄게요. 적용을. 그리고 다시 아까 이거 재부팅 되면은 여기 클라이언트에서 여기서 대용량 닫았다 다시 열어야겠죠? 닫았다가 여기서 얘 재부팅 되면은 다시 접속해서 큰 파일을 첨부해보죠. 자, 서버도 root로 로그인해야겠죠? 목록 없으니까 누르고 root 로그인 해놓고요. 자, 그럼 알아서 지금 작동할 거니까 자, 클라이언트 가서 큰 파일 하나 준비할까요? 카피로 적당히. 자, boot 밑에 vm linux 다시 별표를 파일 뭐 있죠? 4 얘죠. 얘를 그냥 파일 1이라고 할게요. ls-를 해보시면 얘는 2메가가 훨씬 넘으니까요. 얘를 바로 보내볼게요. 자, 우리 다시 웹브라우저 띄워서요.
다시 여기로 접속이 되겠죠? 웹으로. 자, mail.naver.com에 라운드 큐브, 우리 LE였죠? LE 접속하고 다시 파일 써볼게요. 작성. 자, kim@daum.net이죠. 그리고 big size 파일이었을까요? 파일 조금 느리네요. 잠깐만요. 여기서 그냥 big size 파일에서 이제 좀 큰 파일을 아까 첨부해보죠. 파일 첨부 눌러서 아까보다 훨씬 큰 파일을 첨부해 볼게요. 자, CentOS 여기 가면 아까 파일 1 여기였죠? 7메가죠? 2메가 넘으면 돼요. 잠깐 열기 눌러서 어때요? 큰 파일이 첨부가 됐죠? 그래서 500메가까지 된다고 써있네요. 그래서 적당히 뭐 파일이라고 쓰고 보내기 눌러서 잘 가는지 볼까요? 자, 잘 갔네요. 그렇죠? 2메가 넘는 것도 같고, 클라이언트에서 아까 WinClient죠? WinClient에서 마지막으로 확인만 해볼게요. 그래서 받기에서 이제 큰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겠죠? 이게 왔죠? 왔고 파일 첨부된 것도 어때요? 7.5메가 맞죠? 이 큰 파일도 여기 첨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역시 이번에 웹메일도 좀 실습이 좀 길기는 했는데요. 라운드 큐브 웹메일까지 확인하고 대용량 파일 첨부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해봤어요. 자, 우리 이번 수업을 마치기 전에 10장을 마치기 전에 비타민 퀴즈를 꼭 직접 해보셔서 완전하게 지금 한 걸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실무 가서 여러분이 메일 서버를 구축해야 되면 지금과 같은 형식으로 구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0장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